안녕하세요, 비고잉또입니다. 해외 로또 분석법 패턴 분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이번 다섯 번째 패턴은 어긋 삼각 패턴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제 어긋 패턴을 하기 전에 비고잉또가 해외 로또 분석법 다른 영상을 좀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이제 어긋 패턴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또 이제 어긋 패턴을 조금 잘못 알고 계신 분들도 꽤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이번 시간에 어긋 패턴을 가지고 비고잉또가 영상을 적게는 한 네 강, 많게는 한 여섯 강까지 이렇게 찍어서 여러분들이 이 패턴들을 분석하시면서 어긋 패턴을 앞으로는 정확히 찝어낼 수 있도록 비고잉또가 어긋 패턴을 좀 집중적으로 다뤄드릴 예정이고요. 첫 번째 시간으로는 일단 패턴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복습을 먼저 하고, 그 다음으로는 어긋 패턴이 만들어지는 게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는 시간으로 여러분들과 이번 첫 번째 시간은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호주 월의 어긋 삼각 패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패턴 만드는 방법은 제가 여기 지금 말씀드리면서 한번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고, 자세한 거는 제가 패턴 만들기 영상을 따로 찍어 놓은 게 있어요. 자세하게. 그래서 그거 보시면 되고요. 자, 그렇다면 어떤 식으로 패턴을 만드는 거냐면, 우리가 구백육십칠 회차를 분석한다라고 했을 때 호주 월의 구백육십육 회차 기준으로 오 주치 당번을 먼저 나열을 해요. 그 다음 우리나라의 구백육십육 회차 당번과 겹치는 곳을 노란색으로 칠하게 되면 이렇게 칠해진 곳만 우리나라 당번과 해당되는 곳이다 라는 거죠. 그랬을 때 어긋 삼각 패턴은 뭐냐면 요러한 삼각형이 만들어져야 되는 게 어긋 삼각 패턴입니다. 즉 다음 회차에 그 자리 그대로 옮기면 바로 요 자리, 그 다음 요 자리가 되는 거고 요 자리가 되는 거다라는 거죠. 즉 이렇게 어긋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간혹가다 헷갈려 하시는 분들 중에서 그럼 요것도 어긋 삼각 패턴이냐 라고 물어보신 분도 있거든요. 이건 어긋나 있지는 않죠. 이건 이렇게 어긋나 있지가 않고 이렇게 바로 연결이 돼 있으니까 요런 거는 어긋 삼각 패턴이 아니고요. 이런 패턴, 이런 삼각형이거나 아니면 뭐 반대로 뭐 요러한 삼각형, 요러한 삼각형이 만들어져야 어긋난 삼각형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간혹가다 또 이제 물어보시는 것들 중에 뭐냐면, 그럼 요거 같은 경우도 물어보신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된 것도 어긋 삼각 패턴이냐 라는 건데, 보시게 되면 요렇게 한 칸 띄고 여기 나와 있고요. 요렇게 한 칸 띄고 여기 나와 있고, 바로 어긋나 있는 삼각형이 아니고 이거는 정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것도 어긋 패턴이 아니고요. 이 패턴처럼 이곳과 이곳과 이렇게 색칠되어 있는 이곳, 이곳, 이곳 이렇게 어긋나 있는 삼각형을 바로 비고잉 또는 어긋 삼각 패턴이다 라고 한다 라는 거 여러분들 분석에 잘 참고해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비고잉또가 어긋 패턴에 대해서 한 네 강에서 여섯 강 사이로 계속 찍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상을 계속 보시다 보면은 아, 이런 게 어긋 패턴이구나 라는 거를 눈에 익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너무 이해하려고 하지 않으셔도 돼요. 계속 보시다 보면 여러분들께서도 자연스럽게 아, 이게 어긋 패턴이구나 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다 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 가지 더 예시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호주월이고요. 자, 우리가 호주월에 구백육십 회차를 분석한다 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패턴 만들려면 바로 지난 회차인 구백오십구 회차를 기준으로 오 주치 당번을 나열을 하고 우리나라의 구백오십구 회차 당번을 겹치는 곳을 이렇게 노란색으로 색칠을 하게 됐을 때 어긋 패턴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냐? 바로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가 된다라는 거죠. 제일 위에와 제일 아래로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즉 요거는 의미가 없어지는 패턴이다라는 거죠. 패턴 만들 때는요. 즉 그럼 다음 회차 때 구백육십 회차를 우리가 분석할 거니까 구백육십 회차 기준으로 오 주치 당번을 나열을 하고 그 자리에 그대로 색칠을 해보면 바로 요, 요 자리와 그 다음 이 자리와 요 자리가 된다라는 거죠. 역시 어긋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역시도 어긋 삼각 패턴이 해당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호주월이 아니라 호주수에 있는 어긋 삼각 패턴을 우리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우리가 구백육십이 회차를 분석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지난 회차인 구백육십일 회차 기준으로 오 주치 당번을 먼저 나열하고 그 다음 우리나라의 구백육십일 회차와 겹치는 당번을 이곳에다가 이렇게 색칠을 하면 이렇게 많이 색칠이 됩니다. 자, 이렇게 색칠이 됐을 때 어긋 삼각 패턴의 기준은 바로 제일 위에 칸과 제일 아래 칸만 보시면 돼요. 그랬을 때 색칠되어 있는 곳이 이곳, 그 다음 제일 아래 칸에 색칠되어 있는 곳이 이렇게가 색칠이 되어 있네요. 이건 역시 어긋나 있으니까 어긋 삼각 패턴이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분석할 회차는 구백육십이 회차니까 구백육십이 회차 기준으로 오 주치 당번 나열하고 다음 회차에 어긋 삼각 패턴 그 자리 그대로 이렇게 하면 바로 요 자리가 어긋 삼각 패턴 자리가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호주수에 우리가 구백오십사 회차를 분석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지난 회차인 구백오십삼 회차 기준으로 최근 오 주치 당번을 요렇게 나열을 하고요. 그 다음 우리나라 당번이 구백오십삼 회차에 우리나라 당번과 겹치는 곳을 이렇게 노란색으로 색칠을 합니다. 이렇게 색칠을 했을 때, 자, 우리가 어긋삼각 패턴을 보는 기준은 뭐다? 제일 위에 칸과 제일 아래 칸이다 라는 거죠. 보시게 되면 제일 위에 칸에 이곳과 이곳이 색칠되어 있고 제일 아래 칸에 이곳과 이곳이 색칠되어 있네요. 자, 그럼 우리가 어긋삼각 패턴을 찾아봅시다. 요거는 어긋삼각 패턴이 당연히 되는 거죠. 어긋나 있으니까요. 하지만 요거는 어긋삼각 패턴일까요? 네, 요거는 어긋삼각 패턴이 아니죠. 어긋나 있지 않고 이렇게 일직선으로 내려와 있으니까요. 즉 뭐냐면 이러한 패턴이 나타났을 때 어긋삼각 패턴에 해당되는 거는 요거 하나밖에 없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분석할 회차는 구백오십사 회차니까 구백오십사 회차 기준으로 오 주치 당번 먼저 나열하고, 자, 다음 회차에 그 어긋삼각 패턴이 해당되는 그 자리에만 요렇게 색칠을 해주시면 이게 바로 어긋삼각 패턴이 만들어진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우실 수 있고 당번이 많이 겹치는 곳들은 색칠되어 있으면 가끔씩 헷갈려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천천히 비고잉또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연습해 나가신다면 금방 여러분들도 이해가 되실 거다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너무 열심히 한 번에 이해하겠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비고잉또가 어긋 패턴 꾸준히 계속 여러분들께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면서 한 번씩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다른 나라로 한 번 더 예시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마지막으로 살펴볼 나라는 스위스의 어긋삼각 패턴을 좀 살펴보려고 하고 있고요. 자, 우리가 스위스의 구백육십사 회차를 분석할 거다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죠? 첫 번째로 지난 회차인 구백육십삼 회차 기준으로 이렇게 오 주치 당번을 먼저 나열을 하고요. 그 다음 우리나라의 구백육십삼 회차 당번과 겹치는 곳을 색칠하게 되면 딱 요렇게만 색칠이 됩니다. 그러면 요렇게 색칠됐을 때 어긋 패턴을 잡는 기준은 제일 위에 칸과 제일 아래 칸만 보시면 되는데 아주 깔끔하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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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칠이 되어 있네요. 그러면 이거는 당연히 어긋 패턴이 맞다라는 거 봐주시면 되고요. 그럼 다음 회차인 우린 구백육십사 회차를 분석할 거니까 구백육십사 회차 기준으로 오 주치 당번을 나열을 하고 지난 회차에 있던 패턴을 그 자리에 그대로 올려보면 요 자리와 이 자리와 이 자리가 요렇게 만들어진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고, 이게 바로 어긋 삼각 패턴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긋 삼각 패턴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가졌고요. 여러분들께 이번 처음 시간에는 어긋 삼각 패턴을 찾는 기준에 대해서도 같이 살펴봤고요. 최대한 어긋 삼각 패턴이 깔끔하게 보이는 패턴들을 위주로 제가 가져왔어요. 왜냐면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제외수라든지 고정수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다음 시간부터는 어긋 삼각 패턴 찾는 것 자체가 굉장히 조금 복잡하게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첫 번째 시간에는 깔끔한 어긋 삼각 패턴을 위주로 제가 좀 예시들을 들어드렸는데, 다음 시간부터는 여러분들께서 조금 보기는 힘드실 수는 있을 거예요. 하지만 꾸준히 계속 살펴보시다 보면 어긋 패턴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할 테니까요. 너무 여러분들이 한 번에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 천천히 여러분들이 공부해 주시면 충분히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어긋 패턴에 대해서 조금 더 심화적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